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장 이재호 의원입니다. 9월 12일 우리 위원회로 회부된 2017년도 제2의 추가 경정 예산안에 대한 심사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곡성군 제2의 추가 경정 예산안의 규모는 2017년도 1회 추경보다 8.26%인 279억 7,650만 2천 원이 증가한 3,666억 3,340만 9천 원입니다. 심사 결과 군수께서 제출한 2017년도 제2의 추가 경정 예산안은 원안대로 하였습니다. 제2의 추가 경정 예산안은 정부 추경으로 확보된 보통 교부세와 2017년도 결산액 중 순세계 잉여금 잔여분을 재원으로 1회 추경예산 편성 이후 교부 결정된 국도비 보조사업을 반영하고 지역 현안 사업 경비를 확보한 것으로 보입니다. 효율적인 예산 운용을 위해 심사 과정에서 나타난 개선사항과 제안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추가 경정 예산이 회계연도 중 수정이 필요한 세입 세출 항목에 대해 경정함으로써 예산을 보다 효율적으로 집행하기 위한 제도라 할지라도 2016 회계연도 결산액 중 1회 추경 반영 후 잔여액 193억 원을 증액 편성하여 540억의 순세계 잉여금이 편성되었습니다. 순세계 잉여금을 추경 재원으로 활용하기 위한 것으로 보이나 세입 추계에 대한 점검이 반드시 필요하다 할 것입니다. 예비비는 예측할 수 없는 예산의 지출 또는 예산 초과 지출액에 충당하기 위한 자금입니다. 예산에 대비해 또 남은 회계연도 수요를 감안하더라도 과다 계상된 것으로 보이며 우리 군 재정 건전성을 위하여 검토가 필요하다고 할 것입니다. 추경 예산은 새로운 사유로 예산 내용을 추가하거나 변경을 할 필요가 있을 때 제출하는 바 계획 수립 단계부터 정확한 검토를 통해 기본 방향의 변경 또는 수요 산출 미비로 인한 예산 증감 사례는 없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의회 예산 심의를 위하여 제출하는 사업 설명 자료에 사업 기간과 규모, 사업 계획에 따른 산출 기초를 구체적으로 명시하여 주시고 우리 의회도 언제라도 집행부에서 계획을 공유하고 의견을 나눌 수 있는 열린 의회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인구 정책팀과 지역 공동체팀이 신설되고 인구 늘리기 지원 조례가 시행될 예정인 바 지역의 인구를 늘리고 지역 공동체 활성화를 위한 종합대책 수립과 규칙 제정, 예산 확보 등 적극적인 대책 마련이 필요합니다. 직업체험관, 작은 영화관, 뚝방 갤러리 등 문화시설과 연계한 기차마을 관광객의 시내 유입 방안을 마련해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할 수 있도록 해야겠습니다. 이와 함께 소상공인과 지역경제가 활력을 찾을 수 있도록 대안을 모색하고 고민하는 데 힘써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신청사 건립기금 마련 등 청사 신축을 위한 대책은 지금부터 시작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추경안이 의결되면 곡성군 장학진흥기금이 고유 목적에 효율적으로 사용될 수 있도록 검토하고 장학기금 확대 및 운영 방안도 구체적으로 마련해 의회와 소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드린 문제점들이 빠른 시일 안에 개선될 수 있도록 노력하여 주시고 건전하고 합리적인 재정 운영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예산안 심사를 위해 수고하신 위원님들 그리고 집행부 공무원 여러분들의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